안녕하세요. 없지 않습니다. 트레이너 여러분, 슬슬 신나셨죠? 이제는 당신 차례입니다. 헬스장 회원 유형별 특징 일 화. 오늘은 멸치와 돼지 편을 시작합니다. 음악, 그냥 말랐을 뿐인데 몸매 좋다는 말을 듣는 여성처럼 뱃살이 없어서 숨만 쉬어도 드러나는 복근을 최대 무기로 삼아 주변에서 몸 좋다는 소리를 조금 듣고 허세가 차오른 유형입니다. 근육이 튀어나와서가 아니라 살이 들어가 생긴 굴곡이지만 화장실 거울 앞에서 포징할 때만큼은 자신이 상위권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이소룡을 존경하며 이종격투기 카페에서 효도르가 이소룡을 이긴다는 글만 봐도 조상이 모욕당한 듯 분노해 댓글창에서 키보드 배틀을 벌입니다. 본인도 다만 봐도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실전 압축 근육을 가졌다고 착각해 싸움을 잘한다고 믿지만 막상 일 대일 상황이 되면 평소 운동도 안 하던 상대에게 풀마운트를 당한 채 비굴하게 경찰을 기다립니다. 중량이 늘지 않는 이유를 타고난 체형 탓이라며 스스로를 방어하고 멸치 체형이 오히려 보기 좋다는 이중 논리를 펼치며 갈비뼈로 하늘을 가리려 합니다. 최후의 방어 논리는 나는 더 키울 수 있는데 일부러 안 키운다. 이 옷이 원래 크게 나왔다. 구호 사이즈라 그렇다 같은 말을 잠꼬대처럼 반복할 정도로 작은 체격에 대한 컴플렉스가 큽니다. 헬스장에 체격이 큰 친구를 데려와 체중이 가벼워 유리한 풀업과 딥스를 시전하고 체중 때문에 못하는 친구를 보며 힘내라고 위로하며 자존감을 채웁니다. 썸녀가 생기면 잠깐 걷자며 놀이터 근처로 유인합니다. 고등학생 이후로는 여섯 봉보다 철봉을 더 잡아본 손이지만 와, 철봉 진짜 오랜만이다 라고 말하며 턱걸이를 연속으로 해냅니다. 땀도 안 난다며 티셔츠 밑단을 슬쩍 들어 올려 이마를 닦는 척하며 복근을 은근히 보여줍니다. 네, 저도 한 번쯤 해봤습니다. 체크핏 운동복을 필수처럼 입고 헬스장을 돌아다니며 타인의 시선을 즐기지만 남자들이 보기엔 왜소한데 몸은 괜찮네, 싸우면 내가 이길 것 같다 정도의 인상입니다. 여성들은 저렇게 마른데 왜 운동하지? 같이 다니면 내가 더 뚱뚱해 보이겠다. 저런 체형은 조금만 해도 아플 것 같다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헬스장 허세 멸치의 평균 스펙은 신장 백칠십일 센티미터, 체중 육십오 킬로그램. 선호 운동은 맨몸 운동, 기피 운동은 하체 운동입니다. 스쿼트는 육십 킬로그램부터 시작해 다리에 지진이 난 사람처럼 걷습니다. 입버릇처럼 하는 말은 살찌고 싶다. 마른 장작이 잘 탄다. 내 몸 쫓는 돼지들 더럽다입니다. 결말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삼 대 운동 고중량에 빠져 체형이 좋아진 근대로 성장하는 경우. 둘째, 평생 상체 운동만 하다 결혼 첫날 밤 허리를 다쳐 인공수정을 고민하는 경우. 음악, 아령 한 번 안 들어도 우량아로 태어나 풍채 좋은 할아버지로 살 운명이었는데 노력으로 몸을 키웠다고 허풍을 떠는 유형도 있습니다. 헬창들 사이에서는 삼 대 사십 명도 안 되는 수준이지만 일반인들 사이에서는 힘이 장사라는 말을 들으며 허세가 차오릅니다. 타고난 지방세포 수와 소녀 감수성만큼 민감한 혈당 반응 덕분에 대충 운동하고 밥만 먹어도 몸이 커지는 체질이지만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그냥 맛있어서 먹는 거예요 라고 말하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이런 유형일수록 입에서 커팅이라는 단어가 가장 자주 나옵니다. 일부러 살찌우는 거다. 나중에 커팅하면 바로 나온다며 자신만만해하지만 실제로 커팅에 성공한 모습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십 년 동안 삼백육십오 일 벌크 중인 채로 오늘도 그렇게 말합니다. 파트 일 종료. 헬스장에 마른 친구 하나를 데리고 와 본인이 자신 있어하는 해머, 벤치프레스 같은 종목으로 힘을 과시합니다. 헬스 경력 육 개월이 조금 넘었을 뿐인데도 초보인 친구에게 과한 중량을 시키는 양심 없는 행동을 일상처럼 반복합니다. 당연히 못 드는 친구를 보며 계속 하다 보면 늘어라고 말하고 운동이 끝나면 잘 먹어야 한다. 운동 전에도 먹고 끝나고도 먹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밥 먹어야 한다. 그래야 나처럼 된다고 조언합니다. 하지만 그 친구는 당신처럼 되기 위해 헬스장을 따라온 게 아닙니다. 그렇게 되고 싶었으면 차라리 뷔페를 같이 다녔을 겁니다. 맨몸 운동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어 풀업과 딥스를 잘하는 사람을 보면 그건 자극이 안 와서 안 한다. 내 체중이면 서른 개는 한다며 소인배 같은 말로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최대한 덩치 커 보이게 배는 안 나오고 가슴만 부각되도록 박스 티셔츠를 입고 기구마다 이동하며 앞사람보다 중량이 더 올라가는 순간에 다른 어떤 성취보다 큰 만족을 느낍니다.
스쿼트 가자는 말에는 무릎 상태를 이유로 레그 프레스를 선택하지만 사실은 살이 쪄서 무릎이 안 좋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파워 레그 프레스에 헬스장 원판을 모조리 끌어다 놓고 가동 범위는 절반도 안 되는 동작을 몇 번 한 뒤 바짓단을 두어 번 걷어 올리고 의기양양하게 헬스장을 돌아다닙니다. 하지만 남들이 보기엔 오늘도 원판 다 가져갔네. 그냥 반만 줄이고 가동 범위나 제대로 하지. 전형적인 통통한 사람 체형 정도로만 인식됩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그 정도로만 보입니다. 오빠는 매일 운동하는데 왜 몸이 안 좋아 보이냐? 는 여자친구의 질문에 벌크업 중이라 일부러 살찌우는 거야. 이 안에 다 있다며 여자친구 손을 자신의 가슴에 가져가지만 촉촉한 느낌만 있을 뿐 근육의 존재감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여자친구가 히나타 정도의 악력을 가져야 겨우 구분할 수 있을 수준입니다. 헬스장 허세 돼지의 평균 스펙은 신장 백칠십팔 센티미터, 체중 팔십팔 킬로그램, 체지방률 이십 퍼센트 이상. 선호 운동은 해머 벤치, 스미스 벤치, 각종 머신 벤치입니다. 기피 운동은 맨몸 운동, 스쿼트, 오래 달리기. 군대에서 했던 헬스 경험을 유난히 자주 꺼내며 남자는 힘이지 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합니다. 진짜 힘센 사람을 보면 묘하게 말을 아끼게 됩니다. 헬스장에서 자주 드는 생각은 치킨 먹고 싶다입니다. 흥하는 경우는 철저한 식단 관리로 복근을 장착한 벌크 괴물로 성장하는 케이스. 망하는 경우는 평생 돼지 체형으로 살며 그렇게 무시하던 멸치들에게 좋아하던 여자까지 빼앗기는 경우입니다. 특이사항으로는 중요 부위 상당 부분이 지방에 묻혀 있어 샤워를 유난히 빨리 끝낸다는 점이 있습니다. 허세 멸치와 허세 돼지, 이 자존심 강한 두 유형의 대결을 보고 있으면 얼마나 재미있는지 모릅니다. 이걸 보려고 헬스장을 못 끊겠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참고로 이 두 유형의 복장은 헬스장마다 공통적으로 나타나는데 멸치는 초박형 테크핏, 돼지는 가슴이 과하게 파인 나시를 즐겨 입습니다. 각자 거울 앞에서 스트레칭을 하면서도 서로를 강하게 의식하고 포스터 배틀이라도 난 듯 얼굴에 미묘한 긴장감이 맴돌다가 시간이 지나며 서서히 가라앉습니다. 마침내 그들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멸치는 턱걸이 스무 개를 가볍게 성공하면 되고 돼지는 스미스 머신에서 벤치프레스 백 킬로그램을 들어 올려 보입니다.
멸치가 다시 한번 과시하듯 딥스 스무 개를 마치고 내려오면 돼지는 스미스 머신에서 숄더 프레스 육십 킬로그램을 밀어 올립니다. 멸치는 이전 대결에서 어깨와 손목 부상을 완전히 회복하지 못했지만 단호한 표정으로 사람들의 시선이 가장 집중되는 케이블과 케이블 사이에 걸린 풀업바에 매달려 muscle-up을 선보입니다. 이에 맞서 돼지는 이 전쟁을 끝내겠다는 듯 헬스장에 있는 원판을 모두 모아 레그 프레스를 밀어 올립니다. 승리의 세리머니로 반바지를 걷어 올린 채 헬스장을 활보하며 만족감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하체 운동 이야기가 나오면 가슴을 열어젖힌 채 말을 흐리고 하체는 아직 일하는 변명을 남깁니다. 결국 멸치는 아쉬움을 뒤로한 채 조용히 샤워실로 향합니다. 그런데 세리머니를 마친 돼지도 잠시 머뭇거리다 샤워실로 따라옵니다. 체중이 늘면 신체 변화가 온다는 업계의 소문이 괜히 떠오르는 순간입니다. 샤워실에서 고개를 숙인 채 찬물을 맞는 각선미가 돋보이는 멸치와 벤치에 앉아 허벅지 사이에 가려진 몸을 신경 쓰는 돼지. 상처만 남은 이 대결은 오늘로써 칠십팔 전 칠십팔 무, 승패 없이 끝이 납니다.